감사합니다. 조심하겠습니다.
조심조심.
다이아분들이 해주는 떡국 먹고 싶다. 아, 저희도 팬 여러분들한테 떡국 해주고 싶은데 너무 아쉬워요.
뜨거워. 아, 만두가 하나씩이라는 거구나.
아니요, 만두 추가로 먹을 수 있는데 남으면.
네. 일단은 한 개씩.
맞아요.
난 두 개.
뭐. <laughs> 다시 말해봐.
그래요.
다시 말해봐.
난 두 개. 난 떡 빼도 돼요.
안 돼요.
안 돼요. 떡 먹어야 돼요.
나이 먹어야 돼요.
한 살 먹어야 되니까.
아, 나이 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되나요?
아니요.
그래서 전 안 먹어요.
아니요.
<laughs>
저도 먹기 싫어요.
아, 넌 먹어야 돼요.
넌 많이 먹어도 돼.
9수예요, 9수.
희연 누나 요리 실력 늘어서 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전 요리를 못하는 게 아니에요.
안 하는 거예요.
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
<laughs> 못하는 게 아니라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, 일부러.
저기요, 저기요. 저기, 아, 요리를 안 한, 요리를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할 줄 아는데
조명을 더 얹어도 될 것 같아요.
아는데?
지금 너무 거품 먹었어요.
기회가 없었던 것 뿐이죠.
아,
저는 나중에 결혼하면 요리를 엄청 많이 할
아니 이게 이렇게 많은데.
노란색이야?
거예요.
아니 김도 그렇고.
네.